지금 이제 당장 만나고 싶은 치어리더 저는 알고 있어요. 바로 김한나 치어리더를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한나 치어리더님.
뭐야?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동생들 프로필 잘 나오게끔 지금 피드백을 준 중이라서 이따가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한국가스공사 페가수스 응원단장 송종민입니다. 이번 시즌 페가수스의 우승을 위해서 팬 여러분들과 열정적인 응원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팬 여러분들도 경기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우리 선수들에게 힘이 될 수 있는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가스공사 페가수스 화이팅!
안녕하세요. 한국가스공사 페가수스 농구단 치어리더 김한나입니다. 네, 페가수스의 첫 시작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첫 시작인 만큼 우승할 수 있도록 저희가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페가수스 화이팅!
안녕하세요. 한국가스공사 치어리더 야영입니다. 올 시즌 저희가 우승할 수 있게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페가수스 화이팅!
안녕하세요. 한국가스공사 페가수스 팬 여러분들, 페가수스 치어리더 정가예입니다. 제 별명이 열정가예인데요. 우리 페가수스 선수들처럼 열정적인 모습으로 이번 시즌 열심히 응원할 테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뿌잉뿌잉.
안녕하세요. 한국가스공사 농구단 치어리더 한유진입니다. 올해 처음으로 인사드리는데요. 저희 밝은 에너지와 열정으로 선수분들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한국가스공사 농구단 화이팅!
안녕하세요. 페가수스 농구단 치어리더 이슬 치어리더입니다. 올 시즌 페가수스 농구단을 응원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올 시즌 같이 열심히 응원해봐요. 페가수스 농구단 화이팅!
안녕하세요. 이번에 한국가스공사를 응원하게 된 치어리더 박신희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쁘고 설레요. 가스공사가 우승하는 그날까지 저희 다 같이 화이팅해요.
안녕하세요. 페가수스 농구단 치어리더 김현지입니다. 저희가 올해 처음으로 페가수스 치어리더를 맡게 되었는데요. 선수분들이 우승할 수 있는 그날까지 저희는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가스공사 페가수스 팬 여러분들. 저는 올 시즌 응원단으로 합류하게 된 치어리더 유수아입니다. 먼저 처음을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나도 설레이고요. 경기장에 찾아오셔서 저희와 함께 응원하시면 가스공사의 매력에 푹 빠지실 수 있을 것을 제가 장담합니다. 왜냐면 장본인이거든요. 그러면 경기장에서 기다릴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한국가스공사 치어리더 임혜진,
이다혜입니다. 이번 시즌 한국가스공사를 응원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에요.
올해 우승을 위해 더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한국가스공사 화이팅!
한국가스공사 페가수스 화이팅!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